별의별 주식 이야기를 알려드리는 별별주식. 오늘 살펴볼 종목은 두 가지로 인트로메딕과 로보티즈입니다. 최근 싸이월드가 부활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는데요. 인트로메딕은 싸이월드의 대주주 기업으로 싸이월드의 부활과 더불어 여기에 메타버스 산업을 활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로 인해 관련 기업이 메타버스 성장 기대감에 강한 시세가 나와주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싸이월드 코인을 놓고 관계자 간의 갈등이 깊어지며 과대 낙폭이 이루어졌는데요. 해당 부분의 바닥권에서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으로 추천 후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2월 4일 매수가 4,400원 이하에 추천을 드렸으며 8.5% 이상의 수익률을 볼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종목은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는 실내외 자율주행 로봇 전문회사인데요. 최근 4차 산업혁명이 가속화됨에 따라 로봇 산업이 수혜받는 산업군 중 하나가 되었기에 로보티즈 역시 이에 해당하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보티즈는 관련주들의 강한 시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에 해당이 되었고, 인플레이션 속 임금 인상에 따라 로봇으로 대체 가능성이 높아지며 이로 인한 수혜가 부각되며 시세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로보티즈 역시 2월 4일 추천드렸는데요. 매수가 26,550원 이하에 추천드렸으며 7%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오늘은 인트로메딕과 로보티즈 이렇게 두 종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종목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별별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